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자, 한번 따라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도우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도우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우리는 하나님 은혜로 살아요.
아멘.
은혜로 살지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항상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은혜가 떨어지면 바로 마귀 밥돼요. <laughs> 그 우리 안에 두 가지 마음이 있죠. 어떤 아이가 물어봤다 그래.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떻게 하면은 성령 충만하게 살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마귀한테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 음, 가르친 대로 성령 충만 살게 했어요? 하니까 그 할아버지가 예, 성령 어, 하나님 쪽으로 착한 일을 하면, 하나님 쪽으로 따라가면 성령이 역사하고, 마귀가 좋아한 건 일을 내가 많이 하면, 마귀한테 밥을 많이 주면 마귀가 힘이 드세진다 그랬대요. 그러니까 어, 하나님 쪽으로 음, 그쪽으로 밥을 많이 먹으면 하나님의 일을 하게 돼요. 아멘.
아멘.
근데 마귀 쪽으로 밥을 많이 먹어. 그러면 마귀 일을 해요. 아멘. 그러니까 똑같은 사람인데 이 구정물과 맑은 물이, 샘물이 더러운 물과 탁한 오, 그 오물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 그 사람은 똑같아요. 양보배 목사는 똑같아. 근데 성령 충만한 밥을 먹으면, 말씀과 기도와 찬양을 먹으면 성령의 일을 해요. 아멘. 근데 만약에 양보배 목사가 성령 충만한 걸 먹지 않아. 맨날 전쟁하고 싸우고 시기 질투 미워하고 욕심만 부리고 어, 나밖에 모르면 그 마귀 밥이 돼서 마귀 일만 해. 목사지만 마귀 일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이거 경각심입니다. 목사라고 다 성령 충만하지 않아요. 지금 우리나라에도 수많은 목사님들 계시지만, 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 다 그 사람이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 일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멘.
응? 교회에서도 그렇지만 다른 밖에서 뭐 정치적으로도 끼어들 때 안 끼어들 때 다 끼어들어가지고 목사님들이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 일인지 아닌지 분별해야 돼요. 분별. 그런데 이 마귀한테 밥을 많이 주면 그게 진짜인 줄 알아. 헷갈려버려. 자기 생각, 자기 욕심이 진짜인 줄 알고 헷갈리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밝히 말씀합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좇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못한다. 아멘. 육체의 욕심은 뭐예요? 성령의 능력을 이루지 못해요. 내 욕심, 내 생각, 나 좋을 대로 살면, 그 길을 택하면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역사를 맛보지 못하면 결국 마귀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응?
목사님일지라도 장로님일지라도 집사님일지라도 권사님일지라도 성도님일지라도 전도사님 강도사님이랄지라도 심지어 저 위에 총장, 응, 부총장, 교수, 신학대학교라도 성령 충만하지 않고 성령을 쫓아서 따라서 행하고 실천하지 않으면 육체의 욕심, 자기 욕심만 이뤄. 그러니까 요즘 이 총회장님 선거 때 이제 가까워 오는데 구월달 시끄럽잖아요. 뭐 돈 쓰는 게 어딨어. 하나님은 제비 뽑는 법이에요 원래. 요즘 세상과 똑같아졌어요. 교회가 좀 달라야 돼요. 물고기가 옛날에 저는 시골에 십육 년 그 추억으로 육십 년까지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열여섯 살 때까지 중학교 때까지. 고등학교가 없어서 육지로 나왔는데 그 물고기가 있어요. 피레미 같은 게 이 골짜기에 그림산 골짜기에 가면 거기 가서 이제 등목을 해. 등목. 그러면 그때는 뭐 목욕탕도 없고 거기는 그러니까 등목을 해요. 저 산속 깊은 데 가서 친구들하고 가족들하고. 거기에 물고기가 있어요. 피레미가. 물고기가 있는데 간혹 죽은 게 있어요. 죽은 거는 배를 허에 내놓고 이렇게 배염을 해요. 배염. 응? 잠자는 이렇게. 그래가지고 걔는 올라가지 못해 죽었으니까. 쭉 물을 따라 시냇물 따라 졸졸졸졸 흘러 내려가요. 이제 썩은 구덩이 물로 흘러가. 그런데 살아있는 피레미는 이만한 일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피레미. 그게 막 올라가요. 그 거센 물살을 헤치고 올라갑니다. 심지어는 올라갈 수 없은 웅덩이면 떠내려가진 않아요. 최소한. 떠내려가진 않아요. 아멘. 우리가 올라가지는 못해도 떠내려가지는 말아야죠. 아멘. 더 높이 더 높이 올라가 올라가 이렇게는 못해도 떠내려가 떠내려 이러지는 말아야 돼요. 아멘. 세상 물에 떠내려가면 죽음이에요. 죽음. 방죽에 썩은 물로 가서 죽는 거예요. 같이 죽고 있는 거예요. 같이 죽어 있는 거예요. 죽음이에요. 간단해요. 세상과 똑같으면 죽음이에요. 세상을 거슬려. 세상 법을 거슬려. 이는 이로 뽑아버려. <laughs> 돌은 돌로 쳐버려. 소 한 마리 죽었어. 너도 죽여버려. 이거는 세상법, 율법이에요. 율법. 세상법은 하나님 법은 세상법과 달라요. 나에게 죄 지은 자 정말 석고대죄해도 부족할 인간을 칭찬해주고 사랑해주면 그는 그거를 받지 못해요. 어? 받을 그릇이 못 되니까 그 복이 내게로 오겠죠. 아멘. 그 복이 내게로 오요. 그를 평안을 빌어주면.
복받을 그릇이 못 되니까 더러우니까. 그 그릇이 더러워. 물컵이 아주 더러운 때가 막 구정물이 있는데 거기다가 먹을 걸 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너 맛있는 거 여기 있어 먹어, 그 컵 가지고 먹어, 깨끗이 씻어 먹어 해도 씻지 않으면 그 사람 못 먹고 오히려 더러. 아유, 너는 안 되겠네. 이거 먹으면 더 오히려 병 걸리겠다. 내가 먹어야겠네. 하나님이 내가 먹도록 해줘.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그 용서치 못할 인간에게 용서해주면 베풀어주면 감사한지 모르고 오히려 거꾸로 그냥 물고 찢고 하는 사람들은 축복해줘야 돼. 아멘. 그 사람 축복이 나한테 오니까 나는 따따따따블로 축복을 받습니다. 아멘. 축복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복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는 믿음의 법칙이 이래요. 반대 반대. 배 허에 내놓고 내려가는 죽은 시체 같은 세상을 따라가면 안 돼. 세상은 지금 시체 썩은 냄새가 아주 코를 찔러요. 신문 보세요. 어? 아빠가 아들을 총으로 쏴 죽이고 막 뭐 기분 나쁜지 돈이 없는지. 아무튼 이게 정상이 아니야. 팔십이억이 정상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로마서 일 장에 의인은 없나니 한 명도 없다고 그래. 한 명도 없대. 나는 뭐 착하고 정직하게. 아이고, 그 사람 씨씨티비에 잡히지만 않았어요. 씨씨티비에 잡히지만 않았어. 다 지저분해요. 인간은 다 지저분해. 마음은 시커매요. 욕심으로 아주 그냥 이 욕심이 이, 이 아래 장, 내장, 대장, 소장까지 꽉 찼어. 욕심이 하기 직전이야, 직전. 죄송하지만 이런 욕심 때문에 우상숭배에 대해 하나님이 토하고 싶어 우리가. 그죠? 욕심을 내려놓고 비워내야 돼요. 이 창자에까지 찬 욕심을 다 비워내야 돼요. 화장실 가서 어? 큰 거 작은 것만 빼지 말고 욕심 덩어리를 빼내야 돼요. 아멘? 욕심이 우상숭배, 욕심 때문에 시기하고 질투하고 싸우고 시끄러워요. 쓸데없는 헛된 영광 때문에 싸운다 이거. 아, 저는 헛된 영광 안 할라는데 자꾸만 하라게 해가지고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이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야겠어요. <laughs> 어제도 안 하려고 얘기도 안 하는데 자꾸 그, 음, 그 서울시 회장이 그냥 발표를 내 입으로 하라게 해가지고 또 두 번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하라고 하면 하나님 뜻이나 보다 하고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서 다음 달에는 어, 회의 모임 전에 미리 한 시간 전에 만나서 모두에게 칭찬대학교처럼 직함을 줄 거예요. 저는 금천 지회장이면 그 밑에는 어, 총무국장을 두고 그 다음에 친목국장을 두고 이렇게 모두에게 잘 나온 사람에게. 그래서 그 칭찬대학교도 보면 모두 이렇게 줘요. 이사까지. 뭐 여기는 이사는 필요 없지만 모두 친목회장, 홍보부장 해가지고 직함을 줘서 제가 경로당 할머니들 예, 칭찬대학교 금천 학장으로서 표창장 준 것처럼 임명장을 줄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법칙은 그래요. 하나님의 법칙은 서로 세워주는 거예요. 서로 직함을 주고 존중해 주는 거예요. 아멘. 그게 존중해 주는 거예요. 임명장이 너를 귀하다 여겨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순리대로 하나님 뜻대로 이뤄가지 세상 방식은 아니에요. 세상 방식은 막 악이 다툼을 해요. 싸워요. 막 투쟁을 해요. 우리 하나님 안에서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는 다 존귀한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한데 그 헛된 영광에 시끄러우면 안 돼요. 그건 하나님 백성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를 조용하게 잠재우면 되는 거예요. 아멘. 모두가 소중하니까 모두에게 임명장을 주면 돼요. 각자의 달란트에 맞게. 아멘. 그래서 우리는 세상 욕심이 창자에까지 들어붙은 더러운 욕심, 고지혈 덩어리, 지방 덩어리 필요 없는. 그래서 이 혈액순환이 안 된 거예요. 고지혈, 고고당, 고혈압, 당뇨. 이것 때문에 혈관 문제가 생겨요. 우리 하나님과 우리의 예수 피 혈관에 문제가 생기면 어려움도 닥치고 마음의 근심 걱정이 다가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고고당이 생기면 안 돼. 고지혈, 고혈압, 당뇨, 고고당을 없애야 돼요. 육신의 고고당만 없앨 게 아니라 하나님과 나에게 막힌 담을 없애야 돼요. 찬양하지 못한 사람은 이제 찬양하세요. 기도하지 않았던 사람은 이제 기도하세요. 말씀 보지 않았던 사람은 이제 말씀 보세요. 아멘. 그것이 하나님과 나의 예수 피의 혈관을 뚫는 통로인 것입니다. 그때 혈관이 잘 되니까 혈액순환 잘 되고 쥐나던 것도 사라지고 피부도 뽀얘지고 오장육부도 튼튼해집니다. 아멘. 그러려면 걸어야 돼. 걸어야. 육신은 걸어야 돼. 그러면 하나님과 함께 주를 앙모하면서 날마다 예배하고 찬양하고 걸어야 돼. 복음 전도에 힘쓰게 돈이나 마음이나 행동을 그때 그때 써야 돼. 거기에 써야 돼. 아멘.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써야지요. 우리 인생은 어, 천상병 시인처럼 소풍길이 소풍길. 귀향 이 본향을 향하여 가는 소풍길에 있어요. 소풍 왔다 가는 거예요. 오십이 지난 사람 반백년을 살았어. 이제 소풍 갈 날이 뒤로 돌아가 해야 돼. 오십 지나면 뒤로 돌아가 해야 돼. 예, 어떤 책처럼 땅을 갖다 하루 동안 다 갔다 온 자리가 네 자리다 하니까 얼마나 욕심이 많아서 뒤로 돌아가서 못했어. 오다 보니까 해가 뉘엿뉘엿 졌네. 그런데 저 앞에 백 미터야. 도저히 달려도 달려도 이제 쓰러질 일밖에 없어. 다 코앞에 일 미터 앞에서 쓰러져. 본이 죽었어. 그래서 그 책에는 너가 가진 땅은 아무리 많이 달렸지만 두 평밖에 아니다. 묘에 두 평 안에 들어간 거예요. 우리 인생이 아무리 명예, 권세, 물질에 욕심을 부려봐도 다 똑같이 삼시세끼 밥 먹어요. 요즘 살 뺀다고.